여러분 안녕. 쪼물공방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앞에 있는 작은 친구는 선생님의 조수 쪼물이라고 해요. 쪼물이도 안녕. <laughs> 안녕. 쪼물아, 심심한데 오늘은 뭐하고 놀면 좋을까? 뭐라고? 쪼물이가 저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대요. 어떤 선물이야? 너무 궁금한데? 아, 눈 감고 있으라고? 알았어, 눈 감고 있을게. 쪼물아, 언제 됐어? 눈 떠도 돼? 아, 떠도 된다고? 오! 쪼물아, 이게 뭐야? 아, 열어보라고? 열어보면 알 수 있다고? 알았어. 안에 뭐가 들었는지 같이 한번 열어볼까요? 선생님, 박스 뜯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자, 뭐가 들었을까? 오! 오! 여러분, 쪼물공방 불빛 만들기 세트가 안에 들어있네요. 와, 쪼물아, 오늘 이거 같이 만들면서 놀면 너무 재밌겠다. 오, 보니까 자동차가 두 개나 있나봐. 우리 같이 만들어서 경주도 해보고 놀아볼까? 여러분도 함께 같이 불빛 자동차를 만들어 봐요. 우선 자동차 키트 안에 뭐가 들었는지부터 살펴볼게요. 뭐가 들었을까? 우선, 오! 클레이가 두 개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오! 이거는 만들기 재료 같아요. 아, 설명서도 있고 클레이 도구, 그리고 쪼물공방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자, <laughs> 안에 다 털었어요. 우선 설명서를 먼저 살펴볼게요. 설명서 앞부분에는 오늘 만들게 될 불빛 자동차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는 색깔 만들기 표도 들어있네요. 안쪽을 한번 봐볼게요. 안쪽에는 오늘 만들게 될 불빛 자동차의 설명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1번부터 같이 해볼게요. 1번은 자동차 바닥을 준비해 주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재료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안에 자동차 바닥이 있나 봐요. 이거구나.
자, 바닥이 준비됐으니까 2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자동차 윗면에 넓게 붙여요라고 나와 있어요. 설명서에 빨간색 자동차를 먼저 만들었으니까 선생님도 빨간색으로 먼저 해볼게요. 클레이를 꺼내서 빨간 색깔부터 꺼내볼게요. 이제 빨간색으로 윗면을 붙일 건데 다른 부분도 빨간색 들어가는 게 많죠? 그래서 빨간색 조금만 뜯어서 써볼게요. 한 절반 정도만 뜯어서 동그라미를 먼저 만들어서 매끈한 상태가 되었죠. 이 상태로 붙여볼게요. 붙일 때는 두 손가락 엄지를 이용해서 살짝살짝 붙여줄게요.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안으로 넣어주고 조금 이렇게 다듬어 주면은 다음엔 3번을 만들어 줄게요. 3번은 검은색 바닥을 붙여달라고 나와 있어요. 검은색 클레이를 꺼내 볼게요. 오늘 검은색이 되게 말랑말랑하다. 이것만 갖고 놀아도 되겠네. 오, 쫀득쫀득. 우선 동그라미를 만들어주고 살짝 굴려서 납작하게 눌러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붙일 건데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자동차 앞부분이 어딘지를 살펴봐야지 자동차 앞부분에 맞춰서 만들 수 있겠죠. 가장 확실하게 알아보는 방법은 굴려보는 거예요. 자동차가 어디로 가는지. 자, 자동차가 왼쪽으로 갔죠. 그러면은 왼쪽이 앞부분이니까 이 검은색을 오른쪽에 붙일게요. 그리고 이제 4번으로 갈게요. 4번은 반짝이 구슬을 붙이고 투명한 뚜껑을 씌워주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 재료를 한번 더 살펴볼까요? 안에 보면은 구슬이랑 뚜껑이 들어있네요. 이제 확인부터 해볼게요. 오, <laughs> 반짝반짝 잘 들어오네요. 윗면이 반짝거리니까 윗면이 바깥으로 보이게 꾹 눌러서 붙여줄게요. 뚜껑을 씌워줄게요. 꾹 눌러서. 이것만 봐도 좀 자동차 같지 않나요? <laughs> 쪼물아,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 뭘 더 만들 필요가 있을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알았어. 쪼물이가 더 만들어 달라네요. 그러면 다음 5번으로 가볼게요. 5번을 보면은 자동차 부품을 만들어 달라고 나와 있어요. 길쭉이 동그라미부터 만들어 볼게요. 우선 동그라미를 만들고 살짝 굴려줄게요.
그러면은 길쭉이 동그라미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세모 모양도 만들어 줄게요. 우선 동그라미를 만들고 살짝 눌러준 다음에 여기서 뾰족한 부분이 3개가 있으면 되겠죠. 손가락 2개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세모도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네모 2개, 하나, 둘. 마찬가지로 동그라미를 먼저 만들고 살짝 굴려줄게요. 그리고 길쭉이 동그라미를 눌러서 납작하게 만든 뒤 네모는 뾰족한 부분이 4개가 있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네모도 하나 완성이 됐어요. 이제 만든 부품을 합체시켜 줄게요. 앞쪽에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네모는 양옆으로. 점점 그럴듯하게 자동차가 되어가고 있죠. 그 다음으로는 7번을 해볼게요. 핸들과 의자를 만들어 주세요. 의자부터 만들어 볼게요. 동그라미를 살짝 굴려서 길쭉한 동그라미 만든 다음에 납작하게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반을 접으면은 자, 의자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핸들을 만들어 볼게요. 아랫부분인 세모부터 만들어 줄게요. 세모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핸들 부분 동그라미를 납작하게 누르면 되겠죠. 동그라미를 납작하게 눌러서 합체시켜 줄게요. 의자를 먼저 붙이고 핸들을 앞쪽에다가. 다음은 8번이에요. 자동차 바퀴를 달아줘요. 바퀴는 어떤 모양이죠? 동그라미 모양이죠? 동그라미를 먼저, 그리고 이 동그라미를 조금 납작하게 눌러주면 바퀴 모양이 되겠죠. 네, 바퀴를 달아줄게요.
자, 여기서 바퀴 달 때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클레이가 자동차 아래 부분까지 넘어가면은 자동차 굴러갈 때 클레이가 바닥에 닿아서 잘 안 굴러가겠죠. 그러니까 바닥에서 좀 띄어서 윗부분에 바퀴를 붙여야 돼요. 윗부분에 맞춰서 바퀴 위에 보호대도 만들어 줄게요. 바퀴 보호대는 길쭉이 동그라미를 만들어주면 돼요. 자, 이제 바퀴 보호대를 붙여줄게요. 위쪽에 하나씩. 자, 이렇게 보호대 붙이니까 진짜 자동차처럼 보이네요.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9번은 조종사를 만들 거예요. 하얀색을 꺼내 볼게요. 조종사 몸통을 만들려면은 길쭉한 동그라미를 만들면 되겠죠. 동그라미를 살짝 굴려서 이렇게 알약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검은색으로 고글을 만들게요. 길쭉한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납작하게 눌러준 뒤 조종사의 머리에 붙여주세요. 자, 그럼 탑승하러 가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자동차 만들기가 끝이 난 게 아니에요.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이렇게만 봐도 완성인 것 같지만 앞에 조명도 없고 약간 좀 밋밋하죠. 노란색을 꺼내서 조명을 만들어 줄게요. 앞쪽에 하나, 둘. 다음에는 하얀색으로 줄 모양을 만들어서 꾸며줄게요. 자, 이거는 기본 도형 만들기에서 다 배웠죠? 이거를 이제 잘라서 붙여볼 건데 우리에게는 뭐가 있죠? 바로 클레이 칼이 있어요. 이거를 잘라서 써볼게요. 우선 앞쪽에 붙일 거 하나. 오, 왼쪽에 붙이고 반대편에도 하나 붙여주면은, 자, 이렇게 빨간색 자동차 만들기가 끝이 났어요. 어때요, 여러분? 멋있는 것 같나요? 하지만 선생님 마음에는 조금 안 드네요. 선생님이 따로 조금 더 꾸며볼게요. 우선 선생님은 이 조종사가 대머리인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헬멧을 씌워줄 거예요. 노란색으로 헬멧을 만들어 줄게요.
헬멧을, 이거 만들려고 한 게 아닌데? 자, 또 다르게 또 꾸며볼게요. 줄을 좀 달아야겠다. 줄을 달아서 검은색으로 좀 더 꾸며볼게요. 이번에는 날개를 달아줄 거예요. 날개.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섞어서, 색을 섞을 때는 양옆으로 늘려주면서 섞는 거 잊지 않았죠? 물방울 모양을 만들 거예요. 한쪽만 굴려주면 돼요. 그리고 물방울 모양을 조금 납작하게 눌러줄게요. 붙이고 또 다른 한쪽에다가 붙여주면은 어때? 좀 더 훨씬 멋있죠? 맞아요, 훨씬 멋있어요. 남은 재료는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파란색도 만들어 왔습니다. 빨간색 만든 것처럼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남은 클레이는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요? 이 통에 그대로 넣어서 보관하면 되겠죠? 항상 뒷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뭐든지 내가 어지른 거는 내가 치울 수 있도록. 쪼물공방 보관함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자동차 두 개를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끝내긴 좀 아쉽죠? 자동차를 만들어 봤으니까 시합을 한번 해보면 좋겠죠? 쪼물이랑 같이 시합을 해볼게요. 쪼물아, 준비됐어? 자, 규칙은 되게 간단해요. 이 자동차를 굴려서 이 책상 끝으로 보내는 건데 책상 끝에 가까울수록 이기는 거예요. 대신에 책상 바깥으로 떨어지면은 지는 거겠죠. 쪼물아, 벌칙은 뭐로 할까? 딱밤 맞기 하자고. 딱밤 맞기 벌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이렇게 선생님 이겼으니까 먼저 할게요. 기회는 한 번뿐이다. 자, 이제 쪼물이 차례. 쪼물이. 아이고. 오늘은 이렇게 함께 자동차를 만들고 만든 자동차로 같이 놀아보기도 했어요. 여러분들도 멋진 자동차를 만들어서 함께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아, 마지막으로 쪼물이 졌으니까 벌칙을 당해야겠죠. 아까 벌칙이 뭐였죠? 딱밤 맞기였죠. 쪼물이 딱밤 맞는 걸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쪼물아 살살 때릴게. 자.